네, 안녕하십니까. 어, 권순환 회계사입니다. 추석 연휴가 시작됐죠. 네, 이게 아마 수요일 밤에 업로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뭐 남들 다 아는 그 추석 감사 메시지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색하게 이제 혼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뭐 물론 이제 양재영 회계사님 그리고 김기현 회계사님 같이 찍으면 좋겠지만, 그 양반들이 이제 본업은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유튜버가 아니고 각 회사 대표예요. 대표가지고 바빠. 뭐 물론 저도 바쁘지만 어쨌든 큐를 잡고 찍는 건 아니어가지고 뭐 같이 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뭐 저 혼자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어쨌든 그 두 분의 마음도 제가 한 번에 같이 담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좀 재밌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어, 내가 온다고 했지 내가. 어, 화요에서 메일이 왔어요. 화요 홍보팀에서 이제 메일이 왔는데 제가 메일을 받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뭐 요지는 뭐 저희 영상을 잘 봤다, 잘 봤는데 되게 이제 기분 좋았던 문장은 회사 내부적으로도 되게 굉장히 즐겁게 감상했다라는 이제 메시지가 있었고요. 답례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뭐 선물을 보내준다고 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도착을 했어요. 그거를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일단 먼저 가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왔는데, 아유, 자, 진짜 화요에서 왔습니다. 화요에서 왔고요. 저희가 이제 그냥 간단히 열어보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같이 처음 뜯어보는 것처럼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걸 이제 열어보면은, 어, 자, 요걸 이제 세 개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건데, 뭐, 그겁니다. 이제 화요 이공공 삼 종 선물, 선물 세트라고 해요. 자, 이제 구성을 좀 봐야 되는데, 뭐 저희 영상 보셨으면 이제 다 알죠, 이제? 자, 이제 사십일 도, 오십삼 도, 요거는 저희가 이제 시음회까지 했는 거고, 중간에 이게 있어요. 이거 처음 보지? 이게 이제 화요 X 프리미엄 해가지고 잠깐 나왔었는데, 이게 화요의 이제 진짜 최고급 라인입니다.
오크통에 담긴 거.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사십일 도를 오크통에 위스키처럼 숙성시킨 거지. 싱글 몰트라고 하잖아요? 싱글 몰트 위스키라고 하는데 싱글 라이스 위스키라고 하더라고요.
쌀베니라고 불리더라고요.
어, 쌀베니, 쌀베니. 그래서 이거고, 어, 그래서 제가 요거 이제 오십삼 도를 이제 화요 S클래스라고 했는데, 이거는 가히 이제 화요의 마이바흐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시음회를 할 건 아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이런 선물을 보내주신 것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좋고, 앞으로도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화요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뭐 이제 추석 때 보면 구독자분한테 감사 인사를 전하는 것 같더라고요. 맞나? 근데 왜 감사 인사를 전하는 거지?
덕담이죠.
덕담. 아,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결국에는 이제 구독자분들 감사한다는 말씀을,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데, 그 전에 어쨌든 올해도 이제 구월이 다 지났잖아요. 구월이 다 지나가지고, 어, 시간이 진짜 빨리 지났는데, 올해 유튜브를 잠깐 이제 회상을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봤거든요. 어, 일단은 예전이랑 다르게 일단은 개인적인 이야기 그리고 회사 이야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하면은 뭐 이제 차 타고 하면 쓸데없는 얘기도 많이 했었고, 어, 술도 마시고 뭐 진짜 운동도 하는 영상도 찍고, 예, 그래서 이제 예전보다는 조금 저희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어, 해봤던 것 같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좋아했던 부분인데 저희 회사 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가 회계법인을 이끌고 있는 대표들이고 뭐 저희 개인적인 이야기도 좋지만 결국에는 회계법인에 대한 얘기도 많이 들려드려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뭐 회사 소개 영상도 찍었고, 그리고 저희 <clears throat> 회계법인의 서비스 영상 소개에서도 많이 찍었잖아요. 그리고 뭐 이제 책, 책을 발간한 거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영상을 찍었고, 그래서 뭐 개인적인 이야기 그리고 회사적인 이야기를 좀 적절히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많이 했던 것 같다는 게 이제 좀 제가 첫 번째로 기억에 남았고, 어 그리고 뭐 거기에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끼리 술을 마시면서 얘기했던 거는 뭐 되게 재밌다, 촬영하는 게 재밌다. 예전에 좀 숙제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물론 요즘도 숙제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뭐 되게 재밌게 촬영하고 있고, 뭐 셋 다 예전보다는 좀 뭐 에너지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기운을 받아서 계속 이제 지속할 수 있게, 네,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전히 우왕좌왕하고 있지만 뭐 계속 고민하면서 저희가 하고 싶은 이야기 뭐 부담 없이 그냥 전달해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결국에는 이제 추석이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 메시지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뭐 밑에 보이는지 맞겠지만 저 위아래까지 오늘 좀 차려입고 왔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 거다? 룰루레몬이죠. 위아래 다 룰루레몬이지만 어쨌든 좀 차려입고 이제 여러분들께 인사 감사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은데, 구독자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 보니까 작년 대비해서 그래도 만 명이 늘었더만, 만 명 정도 늘었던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아직 안 느냐고 얘기를 <laughs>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점 칠사만 명인가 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많은 숫자죠. 많은 숫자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거 되게 웃긴 이야기인데 진짜로 이제 서서히 알아보시는 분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한 명이 아니라 저만 해도 몇 명 정도가 이제 알아보는 그런 경험을 받아가지고 아, 되게 신기하다, 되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들었는데, 왜냐면은 저도 예전에 뭐 이제 말씀, 영상 찍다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죠. 뭐 빠니보틀이랑 이제 곽튜브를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인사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야. 그 용기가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이 뭐라고 그거를 용기를 내서 이제 직접 인사를 해두시고 그런 게 굉장히 어쨌든 되게 감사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드린다는 마음을 이제 표현하고 싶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회사 소개 영상을 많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그, 시, 그 타이밍 이후로 그냥 저희가 짐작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실제로 이제 회사를 운영하면서 저희한테 업무를 많이 맡겨주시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고객사가 이제 좀 하나둘씩 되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 부분도 되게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가이드북을 얼마 전에 냈잖아요. 저희가 다양한 루트로 홍보를 했어요. 유튜브로도 홍보를 하고 어쨌든 뭐 저희 다 다양한 이제 뭐 홍보 채널이 있으니까 다 이제 홍보를 했는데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쇄가 오백 부 인쇄했고 이제 이 쇄가 천오백 부 인쇄했는데 뭐 이천 부잖아요. 이천 부가 적지 않은 숫자인데 그걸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배송을 해드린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신청을 해주시고 있는데 어쨌든 뭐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많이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책을 좀 받아보니까 저희는 진짜 저희 구독자가 거의 대부분 다 회시생 아니면 회계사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진짜 현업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현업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스타트업 대표, 뭐 스타트업뿐만 아니죠. 그냥 일반 뭐 법인, 뭐 개인 사업자도 마찬가지고 대표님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종사하는 실무자분들, 뭐 투자 쪽에서도 이제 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요. 공공기관도 되게 많았고, 대기업에서 업무하고 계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구독자 수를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고, 뭐 저희 신청해주신 분들 알겠지만 저희가 진짜 수작업으로 일일이 하나씩 다 감사 메일을 드렸거든요. 제가 한 육백 개 정도 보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뭐 회신은 많이 안 오고 있지만 <laughs> 어쨌든 그리고 또 이제 실제로 업무 기회도 이제 주시고 있어요. 저희 실제 고객사가 되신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강의 같은 것도 제안해 주시는 데도 되게 많고, 그리고 또 뭐 기타 뭐 다양한 교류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하나둘씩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인연인데 저희한테 뭐 이런 뭐 부탁도 해주시고 저희도 이렇게 만나보고 만나 뵙는 분도 많이 있어가지고 뭐 어쨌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제가 좀 정리는 안 됐는데 뭐 여러 가지 감사하는 마음이 진짜 생겼어요. 생겨가지고 그걸 좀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좋겠는데 좀 우왕좌왕한 것 같은데, 뭐 구독자님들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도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회사 차원에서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뭐 그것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뭐 기장도 맡겨주시고 뭐 감사도 맡겨주시고 뭐 실사 같은 것도 맡겨주시고 되게 신기하면서도 어쨌든 뭐 유튜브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걸 이제 동력 삼아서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요지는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저희 부자카드 채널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야겠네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이번 연휴가 좀 길잖아요. 길어가지고 뭐 남들 다 쉴 때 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한 일주일 동안 아무 생각하지 말고 푹 쉬시고 저희도 에너지 충전해서 다음에 또 어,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